언니 안녕, 나 형은이야. 오늘 주일 예배 때 들려온 말씀을 설명해 줄 건데 언니, 오늘은 좀 다르게 준비해봤어. 봐봐. 2021년 8월 15일 제목 놋제단의 뜰. 말씀 출애굽기 27장 1절 8절. 이렇게 준비해봤어. 이번에는 책이 아니라 약간 쫙 설명해 주듯이 펼쳐지는 접은 종이처럼 만들어봤어. 그래서 먼저 먼저 종이 앞부분을 보면 주일 예배, 지은이, 서영은, 내용 말씀, 오목사님으로 돼 있어. 첫 번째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라는 제목이야. 이게 뭐냐면 읽어줄게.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이 반짝이는 게 뭐냐면 얘한테 말하는 거야. 말하신 마시. 그래서 하나님은 얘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빛이. 그래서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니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니 거룩하라 하셨다. 그래서 나도 하나님이 이렇게 거룩하라고 하시는데 나는 언니 거룩하는 게 너무 힘든 것 같아. 근데 때로는 너무 힘들지만 때로는 뿌듯하기도 해. 근데 거룩해지는 건 진짜 내 마음속에 마귀의 속성이 가득 차 있으니까 죄 때문에, 자존심 때문에 더 힘든 것 같아. 그걸 꺾고 이겨나가려고 하니까 언니도 많이 기도하고 도와주고. 두 번째 말씀은 하나님은 놋제단이야. 제목이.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신다. 놋제단에서 죄를 없이 해야 한다. 하나님은 이게 뭐냐면 언니, 이게 죄야. 죄인데 하나님이 붙잡고 있는 거야. X가 있잖아. 하나님은 놋제단에서 죄를 없이 해야 한다. 그래서 죄가 놋제단으로 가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붙잡고 있는 거거든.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놋제단에 들어갈 때도 하나님은 죄를 싫어하신대. 그러니까 우리가 놋제단에 들어갈 때도 죄가 없이 들어가야 돼, 언니. 안 그러면 우리가 죽을 수가 있어. 죄 있이 들어가면 놋제단에서 죽는데. 봐봐. 놋제단의 구조를 대충 그렸는데 한번 말해줄게. 이게 놋제단 성막, 놋제단 뜰의 그 울타리고 놋으로 만들었나? 아마도 놋으로 만들었을 거야.
언니 잘못 말했는데 봐봐. 그러니까 여기 성소에 들어가려면 우리가 죄가 없어야 된대. 그래서 이 놋제단에서 죄를 불태우고 가는 거야. 그래서 대충 다시 구조를 설명해 주자면 이거는 나무 막대기야. 이거는 나무 막대기고 얘는 놋제단이야. 그리고 얘는 성소야. 성소. 그리고 이 바깥에는 뭐 양이나 뭐 이런 게 있었거든. 왜냐하면 놋제단이 뜰이니까. 얘가 놋제단이고 여기가 뜰인 거야. 그러니까 여기 양이랑 뭐 이런 거 있었는데 이게 그림이 작아서 그리지를 못했어. 그래서 나는 이걸 보면서 내가 성소에 들어가려면 놋제단에서 죄를 깨끗하게 다 불태우고 가야 되는데 내가 그 자존심으로 죄를 끝까지 잡으면 결국 성소에서 죽는구나 생각이 들었어. 그래서 나도 죄를 끝까지 추격해서 놋제단에서 죄를 불살라 버려야겠다 라는 다짐을 한번 새겨보려고 해. 그래서 이 그림은 다음 주 주일에 계속할 거야. 그래서 언니는 뭐가 들려왔는지 답장을 해줬으면 좋겠어. 안녕.